아, 이 페 한번 볼게요. 이 페 한번 볼게요. 쫄 마무리 해봐요. 네, 이 페 한번 봅시다. 쫄 마무리. 호수님 가오 한번 올려요. 자, 하나 터졌죠? 다음 거 대상 피할 준비하세요. 살짝 거리 잡으시고.
사용할 수 없습니다.
즐거운님 빠지시고, 네. 저렇게 빠지는데 하나가 안 까졌죠, 지금? 이거 하나 까줘야지, 해골. 자, 일 번 보축 준비, 삼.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이고, 늦었고. 다음 소년기사님. 네, 어, 됐고. 다음 대상 또 바뀔 거예요.
아직 주문을
다음 김승대님 도망가시고요. 김승대님 보축 준비. 자, 보축 넣어주세요. 네, 들어갔고. 보세요. 지금 하는 거. 이거 보세요. 이거 확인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들어가고, 네. 그리고 지금 여기 하나가 터졌죠? 그러면은 왼쪽 게 터졌으니까 데스님은 왼쪽 거 여기다 바로 작업해줘야 돼요. 다음 코노님 오시고 가운데로 와주세요. 코노님 가운데로 와주시고, 코노님 보축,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보축 받고 여기서 마지막에 버티는 거예요. 올라가는 거 아니고 마지막에 버티는 거예요.